안녕하세요. 장사연입니다. 오늘은 공부에 무관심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새학기가 시작되고 벌써 중간고사 기간이 시작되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공부할 마음이 없고 너무 관심이 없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음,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 한 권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이번에 출간된 어떻게 공부하게 만들 것인가 라는 책이에요. 어, 여기에서는 공부에 무관심한 아이들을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였고, 이 아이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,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떤 사인을 보내고 있는지 그런 걸 알아볼 수 있는 지표들도 너무 잘 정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, 어, 무엇보다도 우리 어른들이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처음엔 제가 이 책 제목만 보고는 약간 반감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학습 코칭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는 하지만, 어, 이 아이들을 뭐 성적을 뽑아, 뽑아가지고 좋은 대학을 보내고 이런 것에 포커스가 되어 있지는 않아서 왜 아이들을 공부하게 만들려고 하지? 라는 생각이 <laughs> 먼저 들었던 것 같은데, 이 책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저희 마음숲 심리코칭에서 유튜브를 통해 매번 강조드렸던 그런 핵심적인 메시지들이 잘 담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방향과 일치하는 책을 만나서 읽으면서 되게 많이 공감도 됐고, 뭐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구나라는 것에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책을 읽어보면 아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이 책에 대한 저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이 책에서도 결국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들의 행동입니다. 그냥 단순히 학교를 잘 가고 학원에서 내주는 숙제를 잘 하고 이렇게 보여지는 것에 문제가 없다고 우리 아이들이 학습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니고, 또 겉으로 드러나는 반항적인 행동이 있다고 해서 이 아이가 학습에 대한 관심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라는 것, 그것을 여기서도 다루고 있어요. 제가 유튜브에서 언젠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, 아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면적인 행동보다 그 행동 너머에 있는 아이들의 진심을 좀 알아봐 주셔라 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책에서도 같은 걸 이야기하는데요. 아이들이 겉으로는 무던해 보여도 또는 겉으로는 문제 행동들이 많아 보여도 이 아이들의 진심은 모두 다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. 근데 어른들은 단순히 공부를 하고 안 하고 학교를 가고 안 가고 이런 표면적인 행동에 집중하면서 내 아이가 문제가 있고 없음을 가늠하시는데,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이 얼마나 배움에 대해서, 배움에 대해 의미를 갖고 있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얼마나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느냐, 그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. 제가 학습 코칭을 하는 이유도 단순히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 국영수를 학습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학습이라고 하는 태도 속에 이 아이들의 삶의 태도가 묻어나기 때문에 아이들의, 아이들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그리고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태도들을 코칭하기 위해 학습을 매개로 삼고 있는 것인데, 이 저자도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. 단순히 아이들이 학교에서 내주는 것들을 잘 수행하고 안 하고를 넘어서서 이 아이들이 평생교육이라고 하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배움에 대한 태도인데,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 장기간 학습에 무관심에 노출되었고 그게 곧 자신 없음으로 이어지고 그게 곧 또 자기의 정체성이라는 게 확립이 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은 너무나 오랜 시간 무기력함에 빠지게 되죠. 어른들이 이걸 빠르게 알아차리고 빠르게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, 그냥 당장 눈앞에 있는 공부하는 거, 너 그렇게 공부하기 싫으면 하지 마, 기술 배워, 뭐 이런 얘기들이나 하시고, 마치 공부는 하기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야, 네가 할 수 있는 다른 걸 찾아봐 라고 쿨한 태도로 말씀은 하고 계시지만, 음, 아이들로 하여금 배움에 대한 중요성을 간과하게 만드시는 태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다면 아이들의 자기주도성을 기르는 데 있어서 왜 어른들의 영향이 가장 중요할까요? 음, 너무나 오랜 시간 무기력함에 빠져있고 무관심하게, 무관심 속에 노출된 아이들은 어, 처음에 본인 힘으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별로 없습니다. 본인의 상태를 지각할 수 있는 친구들도 별로 없고, 그래서 이때는 앞에서 끌어줄 수 있는 어른, 그리고 옆에서 탈탈 털고 일어서, 일어설 수 있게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어른들이 좀 필요합니다. 그게 제가 지금 현장에서 하고 있는 역할이기도 하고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되는 역할이기도 하다 생각하는데요. 이 책에서는 무관심한 아이들을 네 가지 유형별로 나누고 있어요. 저는 아이들을 어떤 성격 유형이나 어떤 유형별로 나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, 다행스럽게도 이 책에서는 아이들을 유형별로 나누는 이유가 보다 아이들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고, 아이들을 이 유형 속에 가둬두기보다 아이들은 이 안에서 얼마든지 다양한 역동을 가지고 변화될 수 있다는 거, 그걸 보여주기 위해 일단 유형을 분류해 놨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있는데요. 음, 저는 이 유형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 어른들은 어느 유형에 속하고 있는지 또는 속했었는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많은 어머님, 아버님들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, 내 안에 없는 것들은 자식에게 줄 수가 없어요. 내 아이가 너무 수동적이고 회피형인 아이라서 지켜보는 게 어려운데 정작 부모인 내가 수동형이고 회피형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내 아이가 수동적이고 회피적인 아이가 아니라 조금 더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걸 찾아서 몰입하는 아이가 되길 바라신다면 어머님, 아버님 스스로가 수동과 회피가 아닌 몰입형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계셔야 하고, 그리고 저와 같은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자 또는 코치, 이런 어른들 또한 아이들에게 전달하고 싶어하는 그런 태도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. 내 아이를 문제아로 바라보면서 바꾸려고 하고 고치려고 할 것인지, 또는 내 아이의 어려움이 어디서부터 시작됐고 진짜 핵심적인 원인은 무엇인지를 파헤치면서 보다 잘 이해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갖춰야 되는지 내 안에 고민을 할 수 있는 어른들이 이런 아이들 옆에 있다면 우리 아이들은 반드시 반드시 이 무관심함과 무기력을 벗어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저희 마음숲에서 그러한 케이스들을 만들어내고도 있고, 그리고 제가 그런 아이들을 많이 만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신합니다. 그러니 이 책을 읽, 읽어보시면서 우리 아이에 대한 이해도 더 도움을 받으시고, 그리고 나도 모르고 모르게 간과하고 넘어갔었던 우리 아이가 이미 겉으로 드러내고 있는 신호들이 있었는데 내가 그냥 아, 이 정도면 됐지, 이 정도면 무난해 이렇게 넘어갔었던 게 있다면 어, 재빠르게 알아봐 주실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고, 또 한편으로는 이 책을 읽는 많은 어른들께서 나는 어떤 유형에 속하는 사람인지, 지금 내가 배움에 대한 태도는 어떠한지, 나는 혹시 이 배움에 대해서 수동적이고 회피적이고 그냥 너무나 불건강하게 목표지향적이지는 않은지 그걸 점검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아이들과도 책을 같이 읽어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어떨까요? 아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엄마 아빠의 모습이 또 새로우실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생각하는 나는 그렇지 않았는데 내 아이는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걸 듣고 나면, 아, 나도 몰랐던 내 모습이 이런 게 있었네. 그렇다면 나도 모르게 내 아이에게 이런 걸 영향 주고 있었을 수 있겠네. 이런 걸 좀 아시게 되지 않을까요? 가족들이 다 같이 읽어보기 좋은 책이기도 하고, 많은 어려움 속에서 헤매고 있는 아이들에게 작은 등불이 되어줄 수 있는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책이기도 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려봅니다. 책을 읽어보시고 어떤 인사이트가 있었는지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과 나누셔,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